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 클럽맨입니다. 어, 십구 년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 무실입니다. 어, 이 차량 외관이랑 실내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블랙 슈트 에디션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색상은 약간 카키 색상, 카키빛이 돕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뒷좌석도 충분히 탑승 가능한 공간 나옵니다. 예, 이렇게 문이 양옆으로 이렇게 쭉 열리고요. 운전석 보겠습니다. 어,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후방 카메라, 그 센터 fascia 부분 굉장히 깨끗하고요.
한 건과 충격 감지 녹화 발생하였습니다.
에이치유디 있습니다.
오늘도
네, 그리고 옆에 전동접이 스마트, 스마트 크루즈 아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요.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네, 이 차량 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승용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